안녕하세요, 밤쥬스예요. 오늘은 포켓몬스터 샤이닝펄 예구 보상으로 받은 이로치 자마젠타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상한 소포 메뉴에서 시리얼 코드 메뉴를 누르고 예구 보상으로 받은 시리얼 코드를 입력해 주었어요. 색이 다른 자마젠타 소포가 있네요. 짠! 우와, 핑크핑크 색깔이에요. 포켓몬 박스에서 상세 정보를 확인해 볼게요. 능력치는 이렇게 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